안녕하세요. 저는 32기 서지현이고요. 제가 왜 여기 기도회에 오게 됐냐면요. 저는 뭐 학생회도 아니고 그렇다고 리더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뭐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단지 그냥 이 기도회가 좋아서 기도를 마음껏 할 수 있어서 여기 오게 된 것 같아요. 마음도 편하고.
터치 기도회 오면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어요. 정말 은혜로운 시간이 될 거예요.
기도회 오세요.
터치 기도회로 오세요.
세상의 빛, 어둠 밝히는 불빛, 상한 영혼 그 빛이 나오네. 자비의 손, 온 세상 구원할 손, 주님 나라 이루어주소서. 주님의 날에 세상의 모든 무릎이 주를 굽혀 경배케 하소서. 세상의 모든 입술이 주를 사랑한다 말하도록 우리의 젊음 우리의 생명 사용하소서. 이끄소서 주 영광 위해.
터치 기도회로 오세요.